이 자료는 그 한국은행 자료인데요. 그 보시면 대체 가능성이 높은 직업, 즉 사라지는 직업군하고 그렇지 않은 직업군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요즘, 예, 요즘 세상 편한 앱 같은 거 있잖아요. 인공지능 앱. 그냥 저희가 녹음을 하면 바로 글로 바꿔주고 그리고 사진을 바로 번역을 해주고 그런 인공지능 앱이 너무 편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 식당 아주머니께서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일자리가 그런 말 들으면 우리 일자리가 지금 너무 없어지는 것 같아서 무섭다고. 맞죠? 마음은 아프지만 빠르게 지금 변화하는 이 시대에 현실이고요. 그리고 받아들여야 되고 지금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는요, 경험하고 지식에 의존하는 직업이 굉장히 취약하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인공지능에 취약한 직업이 일 위가 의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 노동에 해당하는 직업도 매우 취약하다고 하는데요. 그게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뭐 서빙 로봇, 커피 로봇 같은 거는 정말 이제 흔해졌잖아요. 그리고 택배 배송 업무도 이제 드론이 하는 시대라고 하니까 정말 좀 미래가 불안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사라지는 직업도 있지만 어, 굉장히 희망적인 것이 사람의 감정을 공유하고 사람하고 관계 맺는 일, 그리고 감정을 이렇게 전달하면서 공감해주는 이런 일들은 인공지능 영향에 덜 받는다고 해요. 영향을 덜 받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우리가 관계를 맺고 관계를 통한 비즈니스를 하는 이런 직접 판매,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꼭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가져가야겠구나, 이 자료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료는 국민연금 자료거든요. 국민연금 모두들 내고 계시죠? 저도 나중에 받아 먹으려고 지금 열심히 내고 있는데요. 저출산 시대, 고령화 시대 이미 접어들은 대한민국에서 국민연금 고갈 시기가 더 빨리 당겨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저희 그 공무원님들 퇴직연금 수령액이거든요. 공무원 퇴직연금이 제가 얼마인지 봤더니 이십 년 동안 열심히 공무원 생활을 하면 한 월 백만 원 정도의 그 퇴직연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피엠은 어때요? 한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진짜 열심히 하면 저희 아이엠엠이라는 초기 직급만 되어도 월 백만 원 정도의 연금적 소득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자료를 찾으면서 네트워크를 선택하길 잘했구나, 그리고 피엠을 선택하길 잘했구나라는 확신이 조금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요, 요즘 아무래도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창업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한번 생각해 본 적은 있는데, 그래서 프랜차이즈로 보통 많이 시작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가 커피부터 해서 저희가 유명 프랜차이즈 보통 뭐 치킨이나 빵집 같은 거 많이 하시는데, 저가 커피 같은 경우에도 최소 육천만 원에서 저희가 요즘 유명 프랜차이즈 빵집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사억까지 창업 비용이 든다고 해요. 그런데 저희 네트워크 창업은 어때요? 무점포, 무자본, 무재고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지극히 평범한 아줌마도 너무 이게 도전을 할 수 있고 시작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어, 많이들 보시는 현금 흐름, 저희 그 사분면이잖아요. 제가 십칠 년 동안 직장을 다니면서 이 분면에 있어 봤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오른쪽 분면으로 해서 네, 권리소득이라는 걸 알고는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분면으로 계속 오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구매를 했었거든요. 공동구매가 저는 비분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공동구매를 하지 않으면 수입이 빵원인 거예요. 결국은 S분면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파도 뭐 신랑이 수입이 없어도 공동구매를 하지 않아도 잠을 자면서 돈이 들어오는 그런 연금성 소득을 만들려면 노동소득이 아닌 권리소득, 즉 시스템이 돈이 되도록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시스템이 돈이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혹시 저희 정용진 씨처럼 스타벅스 시스템을 사오실 수 있는 분, 손, 아니 백종원님처럼 저희 시스템을 본인 시스템 만드실 수 있는 분, 이것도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이 둘 다 돈과 시간이 정말 많이 투자가 되는데요. 그럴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검증된 시스템을 그냥 활용하시면 됩니다. 검증된 시스템 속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이미 저희 검증되었잖아요. 한국의 일 위, 아시아 넘버원 손세영 대표님이 수장으로 계시는 이 조이그룹에 들어오신 것만으로도 돈과 시간을 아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최근에 이제 올린 자료였는데요. 비에프에이치라고 해서 Business for Home이라는 사이트인데 전부 다 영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 어떤 네트워크 회사 자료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 거기서 이제 저희가 조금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네트워크 회사들을 발췌를 했는데요. 핑크색 그 그래프 모양을 좀 보시면 타사는 어떤 그래프가 조금 밑으로 계속 떨어지죠. 마이너스 성장이거나 아니면 하얀 곡선을, 하얀 곡선인 거를 볼 수가 있고, 근데 피엠은 어때요? 피엠만 성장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어, 피엠의 현재 위치라든지 앞으로의 방향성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세제를 유통했던 사람들이 이십, 삼십 년 전에는 백만 장자가 되었고, 화장품을 유통했던 사람들이 일, 이십 년 전에는 백만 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앞으로는 웰니스 산업은 일조 달러로 성장할 것이고요. 지금 네, 웰니스 제품을 유통하는 사람들 중에 차세대 백만 장자가 쏟아질 거라고 경제학자가 말하고 있습니다.